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공감할 만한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려 합니다. 은퇴 후 삶에 대해 고민하시는 분들, 혹은 앞으로의 인생을 어떻게 계획해야 할지 궁금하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내용을 준비했는데요. 특히 육십오 세 이후에도 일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 깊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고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은퇴 후 삶은 많은 이들에게 기대와 불안이 뒤섞인 시기입니다. 대부분의 사람은 젊은 시절 열심히 일하며 언젠가 찾아올 여유로운 은퇴를 꿈꿉니다. 하지만 막상 은퇴를 맞이하면 그 자유가 오히려 불안으로 바뀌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경제적인 부담입니다. 현대사회에서 평균 수명이 점점 늘어나면서 은퇴 후에도 안정된 삶을 살기 위해선 더 많은 재정적 준비가 필요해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저축을 늘리는 것만으로 해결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매달의 생활비, 예상치 못한 의료비, 그리고 때로는 가족을 지원해야 하는 상황까지 경제적인 요구는 은퇴 후에도 끊임없이 이어지곤 합니다. 하지만 재정적인 문제만이 전부는 아닙니다. 사람은 누구나 삶 속에서 의미를 찾고 싶어 합니다. 젊은 시절엔 직업이나 가정이 삶의 의미를 주지만 은퇴 후엔 갑작스러운 공백을 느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시기 일을 계속한다는 것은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것이 아니라 삶의 의미와 소속감을 이어가는 중요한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직장에서의 역할은 단순히 업무를 수행하는 것이 아닌 사회와의 연결을 유지하고 소통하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이러한 연결이 사라졌을 때 느끼는 상실감은 생각보다 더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나이가 들수록 몸은 예전만큼 빠르게 움직이지 못하고 새로운 기술을 익히는 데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 시기에도 배움과 성장을 멈추지 않는 자세입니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하다는 말처럼 일하는 것은 단순히 생계를 넘어 자신감을 회복하고 자신이 아직 유능하다는 사실을 확인하는 과정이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퇴직 후 새롭게 도전하는 일은 우리에게 또 다른 자아를 발견하게 하고 삶의 새로운 목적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젊은 시절의 경험을 살려 자문 역할을 맡거나 가벼운 아르바이트를 통해 사회와의 연결을 유지할 수도 있습니다. 또 취미를 발전시켜 수익으로 이어지는 활동을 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속도에 맞게 무리하지 않으면서도 성취감을 느낄 수 있는 일을 찾는 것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자신에게 필요한 만큼의 경제적 지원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안정감도 얻을 수 있습니다. 더불어 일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연구에 따르면 은퇴 후 완전히 활동을 멈춘 사람들은 신체적, 정신적으로 더 빨리 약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면 적당한 노동이나 활동을 지속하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더 건강하고 활기찬 삶을 살 가능성이 큽니다. 일을 하며 규칙적인 생활 습관을 유지하고 다른 사람들과 교류할 기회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는 특히 신체적 건강을 넘어 정신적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외로움이나 우울증과 같은 문제는 은퇴 후 많은 사람들이 직면하는 공통적인 어려움인데, 이를 통해 이러한 문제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많은 분들이 생각하지 못했던 점은 이를 통해 느끼는 성취감과 자존감이 심리적인 안정감을 준다는 것입니다. 은퇴 후에도 자신이 가치 있는 일을 하고 있다는 확신은 무력감과 우울감을 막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단순히 돈을 벌기 위한 활동이 아니라 자신의 존재를 증명하고 삶의 의미를 찾는 과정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때로는 단순한 일상적인 일에서도 얻을 수 있습니다. 정원 가꾸기, 손주 돌보기, 혹은 자원봉사 활동 등 다양한 형태의 일이 모두 우리 삶을 풍요롭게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일은 새로운 배움의 기회이기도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배움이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지만 실제로는 배움의 속도보다는 그 과정을 즐기는 태도가 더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새로운 기술을 배우거나 다른 세대와 함께 일하며 얻는 교류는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듭니다. 또한 이러한 과정에서 얻게 되는 작은 성공들은 자신감을 북돋아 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온라인 강의를 통해 새로운 기술을 익히거나 취미 활동을 심화시키는 과정은 우리의 일상을 더욱 활기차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은퇴 후 일을 지속한다는 것은 단순히 과거의 직업을 이어가거나 전처럼 바쁘게 일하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의 상황과 성향에 맞는 새로운 방향을 찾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먼저 몇 가지 사례를 살펴보겠습니다. 젊은 시절의 전문성을 활용한 사례는 많은 분들에게 영감을 줄 수 있습니다. 전문적인 경험을 바탕으로 컨설팅을 하거나 멘토로 활동하는 경우 풀타임이 아닌 시간제, 근무 형태로 자신의 전문 지식을 전달하며 후배들에게 가르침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경제적인 도움을 넘어서 자신의 경험이 누군가에게 유용하다는 사실에서 오는 만족감을 줍니다. 또한 새로운 도전을 통해 제이의 삶을 시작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은퇴 후에는 자신이 오랫동안 해보고 싶었지만 현실적인 이유로 미뤄왔던 것들을 실현할 기회가 생깁니다. 요리에 관심이 많던 사람이 소규모 요리 교실을 운영하거나 독서와 글쓰기를 좋아하던 사람이 자서전이나 에세이를 집필하는 활동을 시작하는 것이 한 예입니다. 이런 도전들은 단순히 자기 만족을 넘어서 주변 사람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활동은 새로운 인간관계를 형성하고 자신에게 영감을 주는 환경을 만들어 줍니다. 지역사회와 연결된 활동도 많은 분들이 선택하는 방법 중 하나입니다. 예를 들어 지역 봉사활동에 참여하거나 지역 단체에서 일손을 돕는 등 사회공헌 활동에 참여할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누군가를 돕는 것을 넘어 자신의 삶에 새로운 목적과 기쁨을 가져다 줍니다. 사회와의 연결은 특히 외로움을 느끼기 쉬운 은퇴자들에게 정서적인 안정감을 줍니다. 이런 활동들은 개인의 성장뿐만 아니라 공동체의 발전에도 기여하게 됩니다. 이와 같은 활동들을 통해 얻을 수 있는 변화는 단순히 경제적인 안정뿐만이 아닙니다. 무엇보다 가장 큰 변화는 삶의 태도와 만족도에서 나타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를 통해 스스로가 여전히 가치 있는 존재임을 느끼고 그로 인해 자신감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회복합니다. 사람들과의 관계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일을 하며 다른 사람들과 협력하거나 교류하는 과정에서 새로운 친구를 사귀거나 잃어버렸던 인간관계를 회복할 기회도 생깁니다. 이는 특히 혼자 지내는 시간이 많아 외로움을 느끼는 은퇴자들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적절한 활동을 통해 신체와 정신의 건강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육체적으로 활발히 움직이거나 두뇌를 사용하는 일은 노화 속도를 늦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루하루 작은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달성하면서 얻는 성취감은 우울감을 줄이고 삶에 대한 의욕을 높이는 데도 큰 도움을 줍니다. 육십오 세 이후의 일은 단순히 생계를 위한 수단이 아니라 인생 후반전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일이 반드시 어렵고 힘든 것이어야 할 필요는 없습니다. 작은 취미나 봉사활동도 일의 한 형태가 될 수 있으며 이는 삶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 은퇴 후에도 꾸준히 자신의 가치를 발견하고 삶의 기쁨을 찾아가는 여정을 시작해 보세요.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이 더욱 빛날 수 있도록 스스로에게 새로운 도전과 기회를 열어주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조금이라도 힘이 되고 영감을 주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